주님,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성도들과 나눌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을 전하는 종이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제가 신학대학원 다닐 때니까 벌써 30년이 훨씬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신학대학원 들어가서 여름에 여러분 그 가나안 농군학교라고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가나안 농군학교 김용기 장로님이, 지금은 다 이제 소천하셨지만 김용기 장로님이 창설해서 기독교 정신으로 일하며 사는 그런 것을 이제 시작했던 그런 농군 학교인데, 사실 여기에서 나중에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의 그 아이디어를 얻고 많은 이렇게 좀 도움을 받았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그 가나안 제2농군학교에 이제 연수하러 이제 가서 배우러 들어갔는데, 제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아주 특이한 광경을 목격한 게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도 그럴지 모르지만 들어간 입구부터 이 주먹만한 팔뚝만한 이런 돌들이 쭉 세워져 있어요. 쭉 양쪽으로 쭉 이렇게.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돌이 세워져 있고 그 돌 위에 작은 돌이 하나씩 다 올려져 있어요. 근데 그게 아름답다기보다는 약간 좀 기괴한, 그런데 그게 그 부분만이 아니고 온 전체 연수원에 그 넓은 땅에 하여튼 좀 큰 돌이 있는 데는 다 돌이 세워져 있어요. 이렇게 그 돌이 다 올려져 있어요. 누구나 다 그걸 이상하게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당연히 이제 그걸 질문을 했지요. 그랬더니 그 질문을 마치 예상이라도 했듯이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가나안 농군학교 정신은 예수 잘 믿고 열심히 일하자는 거다. 예수 잘 믿고 열심히 일하자. 그래서 그 정신대로 살기 위해서 이 가나안 농군학교에서는 돌도 그냥 누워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을 다 세워놓은 거야. 그리고 그냥 서 있지 말고 일하라고 돌 위에다 돌을 하나씩 얹어놨다는 거예요. 어유, 그 설명을 듣고 나니까 갑자기 그 연수원 제가 한 일주일 넘게 했었는데, 그 다니면서 돌을 볼 때마다 그 뜨거운 태양볕에 돌들이 머리 위에 돌을 얹고 서 있는 걸 보고, 이야, 이 돌들도 이렇게 누워있지 않고 서서 일을 하는데 나는 저 돌만큼이라도 살고 있는가, 그거를 늘 보게 되는, 다른 좋은 것도 많았지만 그 감동이 지금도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또 여러분들도 물론이고 우리는 부지런한 것은 세상 어느 누구에도 뒤지지 않을 그런 자부심이 있습니다. 다른 외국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 부지런한 거 다 압니다. 이민사회에서 한국 사람들이 막노동부터 시작해도 다른 민족들보다 훨씬 더 경제적으로 빨리 자립하는 이유도 부지런한 것일 겁니다. 그 새벽에 헌츠포인트라는 곳에 가서 생선을 그 새벽 2시에 나가서 뛰어오거나 3시에 가서 야채 뛰고 뭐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 세탁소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부지런하면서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서 게으름에 관해서 게으르지 말라고 충고하고 명령하기도 합니다. 그래 어떻게 보면 한국 성도들은, 예수 믿는 성도들은 다른 건 모르지만 게으르지 말라는 성경 말씀 앞에서는 좀 자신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게으르지 말라는 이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부지런한 것을 자부하는 우리 한국 성도들에게 우리가 정말 성경이 말씀한 대로 부지런한가, 우리는 정말 게으르지 않은가 하는 말씀을 살펴보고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부지런함과 성경이 말하는 부지런함이 이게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입니다. 국어사전에 보면 게으름이라는 것을 행동이 느리고 움직이거나 일하기를 싫어하는 태도나 버릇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게으르다는 말을 하거나 들으면 행동이 좀 굼뜨다든지 느리다든지 혹은 남들에 비해 일을 적게 한다든지 이런 것을 연상하게 됩니다. 게으른 사람 하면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보통 뚱뚱한 사람들, 그러죠? 또 말도 행동도 좀 느릿느릿한 사람들을 우리가 연상하기도 됩니다. 이건 잘못된 겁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그러면 어떻게 말할까? 성경은 게으르다는 것을 행동이 느리거나 빠르거나 혹은 바쁘거나 한가하거나 이런 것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인생을 사는 자세와 태도의 문제, 거기에 게으르냐 부지런하냐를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가 아주 쉽게 잘 아는 말씀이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주님을 섬기는 것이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이것만이 아닌 것을 이제 우리 교인들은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믿음으로 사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게으르지 않고 열심으로 주를 섬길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여기서 게으르지 말고에 게으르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이 헬라어 단어는 오크로네스라고 하는 것인데, 사람이 많이 피로하거나 혹은 마음이 내키지 않을 때 쓰는 그런 단어가 여기 쓰여 있습니다. 혹은 뭔가를 두려워하거나 좀 수줍어 가지고 선뜻 나서지 못할 때도 이 오크로네스를 쓰기도 한답니다. 혹은 너무 조심스러워서 왜 주저하는 것이죠? 그럴 때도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런 단어의 쓰임을 통해서 어떤 학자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를 지칠 줄 모르는 열정으로라고 조금 더 해석의 뜻을 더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열심을 품어라 하는 것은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뜨거워진다는 것은 막 물이 막 펄펄 막 끓어 넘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했지만 사실은 부지런함과 게으름 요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성경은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어라 요 두 가지를, 게으름과 부지런함을 비교하는 게 아니고 게으르지 말고 성경은 열심을 품어라 라고 이 두 가지를 대조시키면서 게으르지 말라, 대신에 성령에 의해서 불타올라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중요한 건 게으르지 말라는 것의 대조, 그 반대되는 말이 부지런해라가 아니라 성경은 열심을 품어라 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으로 뜨거워진 마음으로 라고 아까 번역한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예수 믿고 사는 성도들이 기본적으로 게으르지 않게 사는 것은 막 부지런하게 바쁘게 막 정신없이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첫 번째입니다. 그게 아니고 게으르지 않게 사는 것은 마음의 열정을 갖고 가슴에 막 물이 막 끓듯이 그런 넘치는 열정을 가지고 정열을 가지고 사는 것이, 그게 게으르지 않게 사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손과 발로 살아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성도들이 게으르지 않게 인생을 사는 것은 열의 있는 막 타오르고 끓어오르는 열심과 활력 넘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고 살고 믿음으로 살면서 주님을 섬기며 살면서 의욕이, 마음에 의욕이 없이 열정이 없이 산다면 성경은 우리에게 게으르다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제가 이 구절만이 아니고 특별히 잠언서에 게으른 자여 뭐 개미에게로 가서 지혜를 배우라, 이런 성경에 게으르다는 말을 썼던 부분들을 제가 한 번은 다 조사해 본 적이 있어요. 그걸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신구약 성경에서 게으르다는 뜻으로 사용된 단어들과 게으르지 않게 사는 그 다음에 말씀을 쭉 종합해 보면, 자 보십시오. 무계획한 거, 무계획한 거, 다음에 무질서한 거, 일의 순서와 정해진 때를 모르고 덮어놓고 하는 거, 이게 성경이 게으르다는 뜻으로 지적하는 거예요. 혹은 뭘 알아도 지키지 않는 것, 혹은 마지못해 열정 없이 의무감으로 하는 것, 뭔가 샘솟는 새로운 아이디어나 창의력이 없이 그냥 그냥 하는 것, 이것을 성경이 게으르다고 지적하는 용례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 우리가 인생을 살든 무슨 일을 하든 예수 믿는 사람으로 주를 섬기며 살 때 분명한 목표도 없고 의욕도 없고 하다가 곧잘 포기하거나 낙심하고 혹은 믿음으로 산다면서 막연하게 어떻게든 잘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혹은 다른 사람에게 좀 미루는 그런 무책임한 태도로 산다면 성경은 게으르다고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른 말로 표현하겠지만 성경은 그걸 게으르게 산다고. 그러니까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는 말씀에 딱 걸리는 거죠. 세상에서는 상식적으로는 게으른 사람의 반대는 아까도 말했지만 바쁜 사람, 막 부지런한 사람, 너무 정신이 없는 사람, 그런 걸 말하지만 아닙니다.
그저 덮어놓고 열심으로 밀어붙이듯 일하는 것, 성경은 게으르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삶의 중심과 사람이 사람답게 생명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사람들이 말하는 게으름과는 다른 진짜 게으름과 진짜 부지런함을 우리에게 성경이 비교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괜히 마음만 분주해서 우리 이렇게 저렇게 막 살 때가 있죠. 여러분의 지난 한 주간은 어떠셨습니까? 혹은 좋은 것도 싫은 것도 없이 그저 하루하루 그냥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나? 이렇게 일주일이 대체 뭐 했는지 모르게 지나간다면 하나님은 게으르다고 성도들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고 소망하고 믿는 신실함이 없이 그냥 사는 것, 마치 인생 사는 게 무슨 책임이나 의무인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것도 성경은 게으르다고 성도들을 향해 책망하실 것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은 상식적인 수준에서도 남들보다 부지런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일하는 시간을 많이 늘린다고 해서 열심히 부지런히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한국의 대통령이 바뀌고 뭐 이러면서 또 일하는 시간을 늘려야 된다고 말하는 거, 저는 그거 잘못 간다고 생각합니다. 하루에 16시간이나 사람들이 일을 해도 성경의 관점으로는 그렇게 사는 게, 그게 제대로 사는 게 아니고 게으르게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예수 믿는 우리는 게으르다는 것에 이제 이 기준과 가치를 바꿔야 돼요. 하루에 불과 서너 시간밖에 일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누구보다도 부지런한 인생, 누구보다도 열정을 가지고 제대로 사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사람이 게으르게 사느냐 부지런히 열심히 사느냐는 일하는 양이나 시간의 길이로 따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일하는 사람, 우리 마음속의 태도와 우리 영혼의 인생을 사는 자세에 달려있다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내 인생을 다르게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조금 더 다르게 한 번 더 강조해 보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게으르지 않고 정말 열심을 품고 사는 사람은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신실함으로 삶의 목표를 분명히 갖고, 즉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있는지, 내가 안 한다면 나는 이것을 왜 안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으며, 그런 일들을 계획성 있게 정해진 때, 즉 일할 때와 쉴 때를 알고 정하고 지켜가는 것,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일에 의욕과 열정과 기쁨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똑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지겹고 지루하다면 사람들은 직장과 직업을 바꾸겠지만, 혹은 끝나고 와서 한잔하고 풀겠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이 일의 의미를 저에게 주시라고, 아니면 제가 해도 해도 이 일은 정말 무의미한 일이라면 하나님 이 일을 그만둘 테니 다른 일을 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런 자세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매일 하는 똑같은 일이니까 그저 똑같이 의미 없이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좀 더 새롭게 잘 해보려는 창의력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자꾸 생각해내는 것, 이런 것이 열심을 품고 게으르지 않게 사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열심으로 살면 결코 일을 하면서 지루해하거나 내가 왜 이런 일을 하나 허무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반대로 몸과 마음을 막 혹사해가지고 지쳐 쓰러지지 않는 그런 삶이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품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그 현대그룹을 세운 정주영 회장의 전기를 제가 읽었는데 너무 제가 그때 감동받은 게 많아서 몇 가지를 기록해 놓은 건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여러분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가난한 농가의 아들로 태어나서 정주영 회장이 왜 소 한 마리를 가지고 도망쳐 나왔다는 얘기는 유명하죠. 예, 그래서 나중에 우리 왜 그 후에 이북으로 막 소 왜 100마리가 200마리 막 현대차 싣고 간 것도 그때 고향에서 아버지 몰래 소를 갖고 나왔던 그것을 갚는다고 뭐 그런 이벤트도 하고 그랬었죠. 근데 이분이 무작정 서울로 이제 와가지고 건설 공사장에서 노동자로 일하던 때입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합숙소로 왔는데 이 청년 정주영은 잠을 잘 수가 없었대요. 왜냐하면 온몸을 기어다니는 벼룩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는 거예요.
일은 고된데 며칠 동안을 이 벼룩 때문에 잠을 못 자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벼룩 퇴치 작전을 했답니다. 그 책에 나오는 일화예요. 근데 참 특이합니다. 이분은 매번 관찰을 했다는 거예요. 먼저 몸을 깨끗이 씻고, 아무리 피곤해도 몸을 깨끗이 씻고 이불을 깨끗이 한 다음에 잠을 잡았어요. 근데 여전히 벼룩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살펴봤대요. 밤에 잠을 안 자고 이렇게 살펴봤더니 자기 몸과 침대에는 벼룩이 없는데 함께 자는 동료들의 몸에서 벼룩이 이렇게 이렇게 기어와가지고 자기 침대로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료들과 떨어져 가지고 멀리 구석으로 가서 한번 잠을 잡았대요. 그랬는데도 벼룩이 자기 몸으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청년 정주영이 또 연구를 한 거예요. 대체 왜 그럴까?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이 벼룩이 어떻게 보면 자기 그 침대 있죠. 침대 다리를 기어 올라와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이거구나 싶어서 이제 침대 그 내구퉁에다 양동이에 물을 담아가지고 물을 채우는 거예요. 그럴 때 벼룩이 며칠은 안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성공이다 했는데 어느 날 밤에 또 벼룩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안 자고 가만히 봤더니 세상에 이 벼룩이 벽을 기어가지고 천장에서 아래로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뭐 이게 제 얘기가 아니고 정주영 씨가 자기 일화를 얘기한 거니까. 천장까지 어떻게 할 수는 없어가지고 그 청년 정주영이 이렇게 생각했다랍니다. 이렇게까지 끈질기게 자기에게 접근하는 이 벼룩의 노력을 보면서, 야, 나는 지금 내 인생을 이 벼룩만큼의 열심으로 살고 있는가 하는 그런 깨달음을 얻고, 그 다음부터 자기는 열심히 사는 게 그냥 몸만 고되게 사는 게 열심이 아니고 최소한 벼룩만큼의 머리도 쓰고 이런 것이 열심이라고 깨달았다는 거예요. 제가 이걸 보고 이분은 교회도 안 다니고 성경도 모르는데 이런 성경이 이미 말씀하신 그런 지혜를 깨달았다 하는 걸 제가 보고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 후로 청년 정주영은 인생의 어떤 난관에도 내가 적어도 벼룩보다 져서 되겠느냐 해서 벼룩만큼의 열심과 연구와 끈기와 노력으로 살아가는 인생을 자기 좌명으로 살았다. 그래서 오늘날의 현대가 있다. 뭐 이런 글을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정에서 떨어지면서까지 사람에게 덤벼드는 그 벼룩의 열심이나 그 벼룩을 물리치려고 그렇게 몇 날 며칠을 연구하고 노력하면서 끝내 그 하찮은 벼룩으로부터 자신의 인생을 좌우할 어떤 인생의 가치관과 철학을 깨달은 정주영 회장이나, 우리가 정말 열심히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돌아보게 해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다른 사람들보다도 다르게 살 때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누구인지가 증명됩니다. 우리가 일주일에 한번 교회 오는 것만 가지고도 예수 믿는 것이 달라 보이는 때가 있었지만, 요즘은 너무 많은 교회, 너무 많은 성도들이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이 교회의 이 성경의 가르침에 대해서 사람들은 감동하지도 않고 부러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이 말씀으로 다시 정말 부지런히 사는 것, 게으르지 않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요즘 세상 누구나 다 투잡, 쓰리잡, 부캐 이런 얘기하면서 막 열심히 그냥 일하고 와서 밤에 또 대리 뛰고 대리 뛰고 이런 것이 열심히 사는 것, 부지런히 사는 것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간은 24시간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24시간을 잠 한 번 안 자고 계속 달리는 것이 정말 부지런하고 게으르지 않게 열심히 사는 것인가? 성경은 아닙니다. 왜 성경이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놓고 이 하루를 쉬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살펴보고, 이건 단지 몸과 마음을 그냥 쉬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가는 의미와 목적을 생각해보고 이 하루 동안에 6일 동안의 이 모든 우리의 삶의 노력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누리고 즐거워하라는 그날이 바로 오늘 주일입니다. 이것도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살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과 합당한 인생의 배분입니다. 우리는 이 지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정말 인생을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을 통하여 알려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고 산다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한번 지금 살아가는 인생과는 안 맞을지라도 맞고 안 맞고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살아갈 때 생명이 진정한 생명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경험해보고 그 열매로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의 의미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고 하나님 자녀가 맺을 열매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랫동안 동물을 연구한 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냥하는 동물, 가령 예를 들어서 사자 같은 경우에 사자는 들소를 잡을 때나 토끼를 잡을 때나 최선을 다해 달린다고 말합니다. 제가 동물왕국 보다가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마음에 와닿았어요. 이런 게 진짜 최선이고 열정이다. 우리는 보통 큰 일과 큰 기회나 중요한 사람에게는 뭔가 막 노력과 관심을 막 다 쏟아붓지만 작은 일, 내가 볼 때 사소한 일, 별거 아닌 뭐 이런 데는 힘을 좀 덜 쓰잖아요. 물론 모든 일에나 막 힘을 다 써 그렇다는 말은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의 자세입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라. 믿음으로 사는 것이 어떤 열심이어야 되는가를 말씀하시는 이 말씀 앞에 이 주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모인 우리가 나는 벼룩만큼의 열심과 그런 노력하는 자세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새롭게 돌아보는, 인생을 진정으로 열심히 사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그저 바쁘게만 일에 매달려 사는 것, 이것을 열심히 사는 것으로 이렇게만 살면 뭔가 좋은 일이 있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인생을 살아오진 않았는지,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이 주일에 한번 돌아보고 살펴보고 진지하게 고민도 하고 이 말씀을 약속으로 주신 하나님 앞에, 그럼 하나님 저에게 이번 한 주간부터라도 진정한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도 주시고 마음속에 열정도 주시고 좀 창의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또 그런 하나님과의 연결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자세와 삶의 열매가 새로워지는 그런 2023년도 이번 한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